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작품임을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인한 담대함이 넘치는 사랑받는 자녀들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이 사랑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곳에서 사랑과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을 통해서 우리 가족 모두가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이 주님께서 동행하시는 온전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에서 만나는 사람이 우리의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웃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하게 될 때 그 관계로 말미암아 어렵고 힘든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기쁨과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음을 확신할 수 있는 즐거운 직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항암 치료를 받는 사람들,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 사람들, 그리고 여전히 육신의 연약함으로 치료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환자를 돌보고 치료하는 의료진들의 손길을 붙잡아 주옵소서. 정확하게 진단하게 하시고 필요한 수술을 깨끗하게 할 수 있게 하시며 꼭 맞는 약들과 치료 방법을 처방하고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사용하는 약들이 필요한 곳에 잘 듣게 하시고 항암제가 못된 암세포에 잘 작용하게 하시며 필요한 세포들은 더욱 건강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남한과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과 북이 모두 과거의 아픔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수많은 생명들이 죽임을 당했던 과거의 전쟁에 사로잡혀서 지금도 많은 생명들이 사라져가고 있는데 거기에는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의 불행에 사로잡혀서 다가올 미래마저 불행하게 만들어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먼저 죽어가는 북한의 생명들을 불쌍히 여기고 도움의 손길을 내어밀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에 든든히 붙잡혀 요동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서 이 땅의 위정자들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지켜주시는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오늘 함께 공유하고 기도하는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7월 24일부터 태국과 캄보디아의 군사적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미국과 주변국의 중재로 29일부터 휴전 상태로 들어갔지만 상황은 불안정합니다. 오랜 기간의 민족 갈등은 1907년 프랑스가 만든 지도로 인해 양국은 지난 100여 년간 국경 분쟁에 휘말려 있으며, 이번 충돌로 양국 군 사이 깊은 불신, 강한 민족주의 감정이 고조된 상태여서 휴전 유지가 쉽지 않으리라고 예측됩니다. 이번 교전으로 수십 명의 사상자, 약 26만 명 이상의 난민이 발생했습니다. 이 땅에 긴장이 완화되고 항구적인 평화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충돌로 인한 희생을 생각하며 정책 결정자들이 분별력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희생당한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난민들이 자신의 고향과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를 위한 기도, 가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프리카 기네아만 연안에 있는 이 나라는 다양한 종족과 종교들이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헌법, 교육제도가 잘 운영되어 포용적이고 안정적인 민주주의가 확립되었습니다. 경제적 발전은 큰 과제인데 지혜로운 정책을 통해 국가 번영이 일어나길 기도합니다. 무슬림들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 이로 인한 종교적 긴장이 일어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여전히 예수께 돌아오는 무슬림들이 있는데 교회가 무슬림 전도사역에 더 매진하고 열매 맺기를 기도합니다. 성숙한 교회 지도자들이 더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 전통 관습, 물신 숭배와 주술 행위의 결박을 끊고 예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기독교인들이 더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하여 구체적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